자, 지금 저녁 긴급 방송 하겠습니다. 지금 속보가 떠서 이렇게 전달하려고 지금 생방송 라이브 방송하고 있고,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참 운이 좋으신 겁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바쁘니까 바로 본론으로 가면 오늘 국내 주식 관련해서 오늘자로 찌라시가 하나 돌고 있습니다. 자, 여의도에서 오늘자로 퍼진 소문이고 내부 고발로 인해서 지금 횡령 혐의 검찰 조사가 논의 중이다, 이런 찌라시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부터 주가가 좀 큰 폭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왜냐면 이런 소식을 접한 외국인들이 지금 아침에 매도 폭탄을 준비 중이다, 이런 내용이 지금 여의도에 파다하게 돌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 인지 못하시고 우리 주주분들 아침에 내일 가만히 있다가 매도 폭탄 맞고 하한가 맞아버리면 어이가 없겠죠. 그래서 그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려고 방송 켰고, 어떻게 주가가 흔들릴 것 같냐면 이제 이 찌라시가 맞다면 검찰 조사가 이루어지겠죠. 그러면 당연히 주가 폭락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 과정에서 외국인들은 부실 기업이니까 다 매도 쳐버린 다음에 나와버리겠죠. 그러니까 예상 수익률은 이, 삼 일 만에 대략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큰 폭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내부 횡령은 정말 범죄가 큽니다. 상장 폐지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내용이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저녁에 이렇게 긴급하게 퇴근하고 사무실 와서 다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회복하려면 여러분들 수개월은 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내용 확인하시고 아침에 폭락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팔아가지고 대응을 하셔야겠죠. 근데 이 검찰 시나리오 관련해서 지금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찌라시니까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다. 그냥 누가 말도 안 되는 헛소리 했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자료 안 받아보시고 편하게 주무시는 게 있고, 두 번째, 자, 찌라시는 실제로 대다수가 사실입니다. 뭐 키움증권의 주가 조작도 찌라시가 돌았는데 사실이었죠. 이제 에코프로의 이동채 회장 구속도 찌라시가 돌아왔는데 실제로 구속이 됐죠. 여의도 찌라시는 여러분들 대다수가 맞다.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난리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사실일 경우 내일 주가 큰 폭으로 하락하고 이번 주에 칠십 퍼센트까지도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제발 좀 여러분들 바쁘시더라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요 찌라시 내용과 대응책 확인하시고 반드시 대응하셔야지 내일 여러분들 소중한 계좌 지킬 수 있습니다. 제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짓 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오 분만 시간 내서 요 찌라시 내용 알아보시고 인지하시면 내일 대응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오 분이 아까워서 가만히 있다가 내일 칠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 맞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잖아요. 내 돈은 내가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 있으면 받아보려고 노력하시고 적극적으로 주식장 대응하셔야지 여러분들 계좌 지킬 수 있다. 여러분들 계좌 지키라고 제가 이렇게 저녁에 긴급하게 속보 전달해 드리려고 방송 켰잖아요.
자, 하지만 요거 여의도에서 방송에 공개하지 않는 조건으로 제가 입수해 왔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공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 있다. 지금 여의도의 찌라시 내용, 검찰 조사 관련된 비공개 자료집 궁금하신 분들 제가 대응책이랑 검찰 조사 내용 딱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 방송에 배포 안 하는 조건으로 가져와서 모두에게 드릴 수는 없습니다. 다만 선착순 딱 백 분에 한해서는, 아, 백 분도 많네요. 딱 선착순 삼십 분에 한해서는 제가 이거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방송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지금 조회수가 삼십이 안 넘었다, 백이 안 넘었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 아직 늦은 거 아니니까 반드시 참여해서 요 정보 무료로 공유 받으세요. 땡전 한 푼 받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의도 관련해서 요 찌라시, 검찰조사 찌라시 내용과 대응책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변하려는 의지가 있어야지 변할 수 있고 수익 챙길 수 있다. 제 영상 보시고 이렇게 문자 보내셔서 요 자료집 받아가시는 분이 여러분들 삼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기만 해도 딴 사람들과 차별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삼 퍼센트 안에만 들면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변하려는 의지가 있고 적극적으로 수익 내려는 이런 의지가 있으면 얼마든지 주식시장에서 수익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이런 비공개 자료집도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다 알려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기회를 드릴 때 여러분들 이런 고급 정보 받아보시고 브이아이피 정보 받아보시고 투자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대응책대로만 대응하고 검찰 조사 여러분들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괜히 내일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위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보내시고 대응책, 내일 어떤 검찰 조사 내용이 나올지, 그리고 우리는 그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면 될지 다 알아가지고 내일 여러분들 폭락 나와도 마이너스 안 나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요 찌라시 내용 읽어보시고 내일 아침에 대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